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DGBS 이십 기에 들어오게 된 일 학년 십일 반 배서진.
십삼 반 박지혜입니다.
오!
저희가 이번에 방송부에 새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. 서진님, 혹시 면접 봤을 때 소감이 어떠셨나요?
어, 방송부 선배님들을 처음 보는 자리가 면접 자리여서 굉장히 떨렸지만 선배님들에게 제 장점을 소개하기 위해서 정말 애썼답니다. 그렇다면 혹시 지혜님은 소감이 어떠셨나요?
아, 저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봐서 현장에 있는 사정을 잘 몰랐지만 선배님들의 질문이 예상을 하지 못하겠어서 더욱더 떨렸던 것 같습니다.
저도 무척 떨렸어요. 그럼 이쯤에서 지혜님, 요즘 엠비티아이가 유행하고 있는데 혹시 지혜님의 엠비티아이는 뭔가요?
아, 저는 아이엔에프피로 나왔어요.
어, 저도 아이에스티피인데 그거 아세요? 혹시 이번에 일 학년 방송부원 중에 아이가 저희 둘밖에 없다는 소식.
저희 너무 잘 맞을 것 같은데요?
어, 정말? <laughs> 어, 그럼 이쯤에서 다음 일 학년 방송부원을 소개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DGBS 이십 기 일 학년 사 반 이찬영.
일 학년 구 반 원지효입니다. 혹시 방송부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제가 하고 싶은 진로와 방송부와 관련이 있어서 방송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방송부에서 학교의 행사들을 기획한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방송부 면접 보시고 난 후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
이전에 면접을 봤던 경험이 없어서 많이 떨렸지만 방송부 유튜브를 보고 예상했던 질문들과 비슷한 질문들이 많이 나와서 도움이 됐었습니다.
저도 많이 떨려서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제가 준비했던 예상 질문 중 하나밖에 나오지 않아서 당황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면접을 무사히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이제 마지막 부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번 DGBS 이십 기 신입부원 중 마지막으로 소개하게 된
일 학년 일 반 김다나.
일 학년 육 반 안예원입니다.
앞서 친구들이 지원 동기와 면접 후기를 알려주었는데요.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방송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는 학교에서 중요한 일을 맡은 만큼 선배님들께 많이 배우고 또 선배님들을 도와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DGBS 이십 기
방송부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